안녕하세요. 만세부동산입니다. 네, 내 땅 사서 내 마음대로 그 33번째 시간이 되었습니다. 제가 오늘은 국민 여러분을 모시고요, 경기도 양평군 용문면 오촌리, 지금 오촌리에 들어와 있습니다. 전면에 보시는 풍광이 어떻습니까? <laughs> 네, 정말 멋지죠. 네, 이곳은 자연환경이 참 빼어난 곳입니다. 용문산을 뒤에 두르고 있는 그 산맥들이 쭉 보이고요. 네, 멀리까지 조망이 시원한 그런 곳에 있는데요. 이쪽에는 지금 용문 시내까지 약 9km입니다. 예, 거리도 가깝고요. 주변에는 용문산 국민관광지라든가 뭐 중원 계곡, 그 옆에 마을에 있는 연수리 그 보릿고개 체험마을, 등등 여러 가지 아주 유명한 관광지가 참 많은 곳인데요. 서울 잠실에서 이곳까지는요, 거리가 멀지 않습니다. 한 65km 거리고요. 하남 그 스타필드 쪽에서는요, 50km 남짓 거리입니다. 그래서 오시기도 적당하고요. 무엇보다도 자연환경이 참 좋아서 여러분들이 많이 이렇게 선택을 하고 계시고요. 지금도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단지가 조성 중인 아담하고 예쁜 그 단지 안에 있는 오늘 토지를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곳에는요, 주변에는 오염원이 전혀 없습니다. 풍광도 참 우수하고요. 네, 그래서 더욱이 이제 가격도 참 너무 좋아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는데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토지는요, 지금 바라보시는 이 토지입니다. 예, 제가 그 옆에 토지에서 이렇게 지금 내려다보면서 토지 모양을 보시기 좋게 여러분을 안내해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토지 모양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은요, 지금 제 손을 보세요. 손에서 나가시고요. 왼쪽 소나무 있죠? 거기서 바로 이제 오른쪽으로요 하시면은 바로 토지의 모양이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 예, 반듯하게 이렇게 나가시고 오른쪽으로, 네. 그리고 차량이 세워져 있는 곳에서 도로가 있습니다. 그쪽에서 도로로 바로 들어오시면 되고요. 네, 이렇게 모양이 반듯한 모양인데요. 이 토지 지역 전체 면적이요, 496평방미터입니다. 예, 496평방미터면은요, 150평이에요. 네, 아담하고 사용하시기가 좋은 토지인데요. 제가 이제 그 토지 쪽으로 이동을 하도록 하고요. 전체 150평 중에서요, 지금 이제 들어오시는 곳에 이제 도로가 있겠죠. 예, 도로가 차량이 지금 세워져 있는 곳 바로 저 앞쪽인데요. 네, 차량이 세워져 있는 곳에 도로 지분이 14평 해서 모두 150평이고요. 흔히 말씀하시는 그 알땅, 알짜 토지는 약 본 토지는 136평입니다. 예, 지금 이제 토지에 오셨는데요. 도로 바로 옆에 이제 이렇게 접하고 있는 토지고요. 보시는 것처럼 안쪽에는 이렇게 석축이 다 해서 토목이 다 완료가 되어 있는 평평한 모습의 토지가 되겠습니다. 제가 이번에는요, 여러분을 모시고 안쪽 토지 내로 이제 진입을 한번 해볼게요.
이것 보시면은 지금 소나무가 이렇게 두 그루가 있죠. 두 그루가 있고 이쪽에서 바로 이제 차량으로 우회전 하시면서 차 부지 내로 이제 진입하실 수가 있는데요. 네, 토지 안으로 지금 들어오셨습니다. 보시면은요, 전체가 136평 말씀드렸죠. 평평합니다. 전체가 평평하고요. 제가 조금 전에 인사드렸던 곳이 이 석축 위에 위쪽에서 네, 이 토지를 여러분들 지적의 모양을 보시기 좋게 상단 쪽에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보시면은 이쪽에도 이렇게 말씀드렸던 대로요, 석축이 네, 토목이 완료가 돼서 예쁘게 이렇게 싸져 있고요. 네, 그리고 연산홍이 주홍빛 연산홍 꽃이 아주 탐스럽게 <laughs> 예쁘게 폈습니다. 보시면은 이쪽이 이제 앞쪽에 석축 끝단이에요. 여기서부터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해서 바로 저쪽으로 나갑니다. 그래서 이 안쪽에 이 면적이 136평입니다. 이쪽이 지금 정남쪽이에요. 그리고 아까 위에서 바라보셨던 저 앞쪽이 정동쪽이고요. 그래서 남동향의 토지가 되겠습니다. 네, 오늘 이 토지 제가 처음에는요, 자연환경 보존지역이 자연환경이 참 빼어나다고 <laughs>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쪽 같은 경우는 자연환경 보존지역이고요. 지목이 임야입니다. 자연환경 보존지역이다 보니까 네, 여러분들에게 근생으로 건축하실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임야다 보니까 사실 산지 전용 비용, 저 흔히 말씀하시는 전용 부담금이 얼마 안 됩니다. 본토지 136평을 전용을 하신다 하더라도 500만 원이 안 되기 때문에 전용 부담금도 없고요. 부담이 없고 편안하게 근생으로 해서 주택수에도 포함이 안 되게 여러분들 편안하게 지으시고 한번 사용해 보시라고요. 제가 1억 미만의 토지로 해서 오늘 이 토지를 여러분께 안내를 해드립니다. 말씀드릴 가격은요, 평당 한 60만원 선이에요. 그러시면 매매 가격이 9천만 원입니다. 이 용문 오촌리에서 아주 멀리 들어가지 않고요. 큰 길 2차선 도로에서 가까운 곳에 평당 한 60만원 선에 토목이 완료되어 있는 토지가 네, 1억 이하라면 여러분께서는 아마 가격적으로는 상당히 좀 메리트가 있는 가격이 아닌가 싶습니다. 바로 진입해서 올라오시는 그쪽의 도로가요. 저기 혹시 하얀 폴 보이세요? 전신주. 예, 그쪽이 이제 2차선 도로입니다. 2차선 도로인데요. 이쪽 단지, 작은 규모의 이 단지분들만 거의 이용하시는 전용 도로, 국유지 도로입니다. 네, 그래서 그 도로를 따라서 들어오시면서 바로 이제 단지가 시작이 되는데요. 그 안쪽에 집은 14평 드리고 원토지가 136평 해서 모두 150평을 여러분께 평당 60만원씩 해서요. 매매 가격 9천만 원에 안내를 해드리는, 네, 내 땅 사서 내 마음대로, 네, 그 33번째 시간에 해당이 되는 이 토지를 오늘 여러분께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용문면 오촌리에 있는 토목이 완료가 된 자연환경 보존지역 내에 지목 임야의 150평의 이 토지 여러분께 1억 이하로 해서요. 매매 가격 1억 원에, 네. 조망이 참 시원하고 좋습니다.
아, 그리고 참 세월이 빨라요. <laughs> 벌써 지금 송화가루, 꽃가루가 날리고 있습니다. 예, 참 세월 빠른데요. 아, 이 토지 한번 오늘 한번 보러 오시고요. 아, 답사를 한번 권해드리니까, 예, 1억 이하로 해서, 환경 좋은 곳에, 예, 조용하고 아주 한적하고 아늑한 곳입니다. 아, 주변에도 이렇게 주택들이, 예, 이렇게 건축이 되어지고 있어 가지고요. 예, 외지거나 무섭지 않은 곳이고요. 나름 생활권도, 예, 생활하시기가 이렇게 무난한 곳으로 해서 여러분께 한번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네, 33번째 내 땅 사서 내 마음대로, 예, 그 시간이었고요. 이 150평의 토지 여러분께 오늘 9천만 원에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양평은 전원의 꿈이 이루어지는 곳입니다. 이곳은 양평입니다.